네, 반갑습니다. 아, 주라사대입니다. 오늘은 이제 휴메딕스란 종목을 한번 볼 건데, 아, 최근에 시세가 굉장히 강력하게 났어요. 자, 차트를 보시면 어, 상당히 우상향을 이제 이어가다가 각도를 조금 더 키우고 여기서 이제 시세 폭발이 났단 말이에요. 그럼 이렇게 상승 이후에 급등한 종목은 뭔가 특별한 부분이 있겠죠. 그래서 그 특별한 부분이 뭔지를 한번 찾아보고 앞으로의 전략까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시라면 미용 관련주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 분들도 충분히 계실 것 같고, 우리나라에 이제 보톡스라든지 필러가 수출이 잘 된다는 얘기는 아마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미를 향한 욕구는 사실상 이제 국적 불문합니다. 그리고 보톡스와 필러 같은 경우에는 성형수술 대비해서 부담감이 훨씬 적으면서도 명확한 효과를 준단 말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이제 거의 뭐 대중수술이다라고 할 정도죠. 시술이라고 할 정도로 어, 상당히 이제 보급화가 많이 됐습니다. 근데 이제 보톡스와 필러가 잘 수출이 된다라는 것은 모두가 아는 사실이고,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중요한 게 있어요. 최근에 뜨고 있는 부분들, 그게 바로 뭐냐? 바디 필러입니다. 자, 그동안 이제 필러를 처방받을 때는 어디에 처방을 했죠? 얼굴에 처방을 했습니다. 그죠? 얼굴의 부위, 뭐 볼이 될 수도 있고 이마가 될 수도 있고요, 뭐 입술이 될 수도 있고, 얼굴의 특정 부위에 이제 필러를 처방했어요. 근데 앞으로는 어디다가도 필러를 넣는다? 몸에다가도 필러를 넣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굴을 넘어서 어깨라든지 골반을 비롯한 신체 부위에 필러를 주입하라는 거죠. 뭐 어깨에 필러를 넣는 수요들도 요즘에는 좀 있어요. 그러니까 여자분들이 요즘에 그 뭐 제니의 직각 어깨를 뭐 선호한다거나 <clears throat> 이런 말들이 좀 있기 때문에 어 성형 측면에서 바디 시술을 받으시는 분들이 좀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럼 바디 필러가 뭐가 좋냐? 일단은 그동안은 얼굴에만 필러를 맞았잖아요. 근데 이제 몸에도 맞게 되는 거니까 일단 시장 자체가 커집니다. 그게 기본인데 더 중요한 부분은 여기에 있어요. 국소 부위를 대상으로 하는 기존의 얼굴 필러는 필러가 어느 정도 들어가냐? 삼 씨씨 정도가 들어갑니다. 살짝 들어가는 거죠. 반면에 바디 필러는 평균 몇 씨씨가 주입되냐? 육십 씨씨가 주입됩니다. 몇 배가 들어가죠? 이십 배가 들어갑니다. 이십 배. 어마어마한 시장이 형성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시술 비용은 뭘 기준으로 하죠? 씨씨를 기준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씨씨당 수술 비용이 올라가는 구조예요. 근데 이제 얼굴 대비해서 평균 이십 배 넘게 넘는 바디 필러 같은 경우에는 씨씨당 수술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겠죠. 그럼 지금까지 있었던 필러나 보톡스 시장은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엄청난 신시장이 열리는 겁니다. 성장성이 어느 정도인지가 충분히 감이 오시죠. 특히 이제 한국의 필러 같은 경우에는 해외 제품 대비해서 가성비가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더더욱 휴메딕스를 더 주목하게 만드는 요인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초부터 아이돌들이 영향으로 유행을 타면서 기존 대비 열 배 정도 이상 문의가 증가했다. 바디필러에 대한 문의가. 그리고 바디필러 자체가 한 번에 많은 양을 사용해야 되는 시술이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원가가 낮은 국산 필러를 확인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휴메딕스의 필러 수출이 전년비 사십 퍼센트 정도 증가했고요. 브라질 수출도 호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브라질은 상대적으로 굴곡이 많은 체형을 선호하는 특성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바디필러에 대한 수요가 꾸준하게 견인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또 필러 수출을 많이 하는 데가 어디냐? 중국입니다. 근데 중국향 필러 수출은 오월부터 정상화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필러에 대한 중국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매출 회복이 중요한데 그 부분이 가시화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질적인 수치로 보면 바디필러 수요를 바탕으로 중국, 대만, 태국, 아시아 지역 중심으로 수출이 늘면서 전년 동기 대비 일단 십구 퍼센트 증가했고요. 앞으로 증가되는 폭은 점점 더 그러니까 히알루론산 필러는 다 좋긴 한데 뭐가 떨어진다고요? 유지력이 조금 떨어집니다. 유지력이. 네. 유지력이 조금 떨어지는 단점이 있는데, 복합필러 벨피엔, 그러니까 이제 휴메딕스에서 나온 거죠. 복합필러 벨피엔은 히알루론산의 고분자 물질을 혼합해서 유지기간을 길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유지기간을 길게 만들었다. 그러니까 요즘에 또 뭐가 생각나냐? 제약바이오가 또 생각나요. 계속해서 그래서 제약바이오 섹터에서 그 모멘텀을 계속해서 <coughs> 찾아나갈 것으로 현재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벨피엔은 이제 히알루론산 고분자 물질을 혼합해서 말씀드린 대로 유지기간을 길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유지기간이 상당히 좀 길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한번 맞았을 때 효과도 그만큼 좋겠죠. 근데 이 복합필러가 <clears throat> 사실 십 년 전부터 있었던 개념이거든요. 근데 이제 최근에는 상용화 기대감이 좀 높아졌습니다. 네. 그래서 어, 복합 필러가 상용화가 됐을 때는 기존 필러를 대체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휴메딕스에 대한 정보를 종합해보면 어때요? 기존의 필러 시장이 바디필러로 성장하면서 시장 규모가 몇 배에서 몇십 배까지 커질 수 있다는 부분. 두 번째, 기존의 필러를 대체할 가능성이 있는 복합 필러로 유지기간을 길게 <laughs> 만들면서 휴메딕스는 벨피엔이라는 상품으로 시장을 선도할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휴메딕스를 바라보는 강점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실적 보겠습니다. 수치로 찍히는 부분인데, 아, 매출액이 천이백, 천오백, 천육백, 천팔백 계속 성장하죠. 영업이익 이백육십삼, 칠십삼에 사백삼십일에 오백삼십오 폭풍 성장입니다. 영업이익률도 삼십 퍼센트 상당한 영업이익률 내고 있죠. 백 원 팔면 아, 삼십 원이 남는 구조입니다. 부채는 없어요. 그냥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당좌 유보율 안정적으로 늘어나죠. 이피에스 성장, 비피에스 성장 모든 걸 봤을 때 우상향합니다. 이게 이천십육 년, 십칠 년부터는 바디필러와 복합필러가 더해지면서 정말 어마어마한 매출을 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때문에 지금 단기간에 급등했지만 추가적인 상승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 바로 휴메딕스입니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보유하시고 신규로 접근하실 분들은 매수 타이밍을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매수 타이밍 잡고 싶으신 분들 필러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필러. 필러라고 문자 주시고요. 번호는 상단에 있어요. 공일공 구팔삼구 삼사오사인데 어, 공일공 구팔삼구 삼사오사 간단하게 필러라고 문자 주시면 무료로 무료로 어, 휴메딕스에 대한 매매 전략, 대응 전략 말씀드릴 겁니다. 자, 지금 보톡스 시장, 그 필러 시장 커지는 것은 모두가 알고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바디 필러라는 시장이 신규로 들어왔다. 요게 중요한 겁니다. 추가적으로 복합 필러가 이제 하반기에 품목 허가를 신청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복합 필러 부분의 모멘텀도 꾸준하게 반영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미용기기 관련된 시장이 열리고 있고 이렇게 소리 없이 강한 종목군들 꾸준히 나올 겁니다. 이런 게 바로 텐배거의 모멘텀을 가진 종목이라는 거예요. 충분히 먹을 거 있는 종목이니까 매매 타이밍 무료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구팔삼구 삼사오사 필러라고 문자 주시면 종목 관련된 전략들 올려드릴게요. 자, 앞으로도 이제 시장의 특징주 그리고 크게 먹을 수 있는 종목들 꾸준히 발굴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앞으로도 영상 많이 많이 시청해주시면 충분히 주식 매매하시는데 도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